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엄정철입니다. 오늘은 펌 이제인 과산화수소와 브롬산의 차이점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그 전에 먼저 그럼 주, 과연 중화제는 어떤 역할을 하는지 알아볼게요. 중화제는 산소를 발생시켜서 일제에서 끊어놓았던 시스틴 결합을 재결합시키고요, 일제에서 잔류했던 알칼리를 제거하는 기능을 합니다. 펌의 모든 과정은 중요하지만 그 중에서도 마지막 고정 단계를 하는 중화제의 역할은 매우 중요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네, 두 중화제의 차이는요, 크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산화하는 힘의 구조의 차이가 있고요. 두 번째는 산화 후 모발에 잔류하는 성분의 차이, 세 번째는 산화하는 시간의 차이, 이렇게 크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네, 과산화수소는 산성의 상태에서는 굉장히 안정적인 물질이지만 알칼리의 상태에서는 모발의 멜라닌 색소까지 분해할 만큼의 강한 산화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반대로 브롬산은 과산화수소만큼의 강한 산화력은 가지지 못합니다. 그래서 중화 시 모발에 잔류한 알칼리 상태가 많으면 브롬산보다는 과산화수소로 중화하는 게 산화력과 알칼리 제거 기능이 우수합니다. 반대로 모발에 잔류한 알칼리가 적으면요, 과산화수소보다는 브롬산으로 중화하시는 게 산화력에 우수합니다. 그래서 반드시 성분별 산화 시간을 준수해 주시고요. 어, 산화 후 모발에 잔류한 이제는 깨끗이 헹궈 주셔야지 펌 후에 모발의 건조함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이제 도포 시 모발에서 열이 나는 이유는요, 일제에서 잔류했던 알칼리와 이제의 과산화수소가 결합하여서 가행산화로 인해서 모발이 열이 나는데, 가행산화는 모발이 탈색될 만큼의 위험한 상황입니다. 네, 중화 전에는 모발에서 잔류한 알칼리를 깨끗이 닦아내고 중화해 주는 게 굉장히 중요하고요. 중화제 도포 후 모발에서 열이 나면요, 도포된 중화제를 깨끗한 타올로 닦아주시면 가행산화를 줄일 수 있습니다. 펌 일제가 도포된 부분에는 펌 이제가 반드시 도포되어야 하지만 도포가 많이 되면 가행산화로 인해서 모발의 손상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가한 도포보다는 적당한 중화제의 도포가 오히려 모발의 손상을 막을 수 있습니다. 자, 이상으로 이렇게 오늘 펌 이제인 과산화수소와 브롬산의 차이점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 좀 어떻게 도움이 되셨나요? 네, 더 많은 미용 정보를 원하시면 유튜브 뷰통령 엄정철 검색 후 구독과 알림 설정으로 더 많은 정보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다음에는 더 좋은 미용 정보로 찾아뵙는 엄정철이 되도록 하겠습니다.